농사는 이렇게 지어야 될 것 같아. 어쩜 이렇게 인물이, 표고 우린 국물을 다시마 국물하고 조금 합해서 한 번만 끓여 놓을게요. 한 냄비 되겠는데. 이 채소들이 씹히는 게 좋지 않아요?
저는 땅콩이 이렇게 붉은색인지 몰랐어요. 밥보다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, 스님. 음.
카레용 국물을 따로 내시는군요, 선생님.
이 국물, 어차피 그 국물이 좀 들어가야 되잖아요.
네.
요것만 해도 되는데 다시마를 조금 넣, 하나.
다시마. 네.
농사는 이렇게 지어야 될 것 같아. 어쩜 이렇게 인물이, 진짜 인물이 출중한, 출, 출중한 인물이지.
잘생겼어요.
뽑기도 굉장히 잘 뽑은 것 같고. 아우, 너무, 너무 잘생겼죠?
아, 소리가 좋다.
그지? 아주 건강한 소리가 나잖아요. 나는 이런 걸 보고 잘 <laughs> 감동을 해요. 모자, 모자렉이라고 우리 주지스님 참 어지간히도 감동도 잘한다 이렇게 이야기하셔. 이거 마 작년에 건데 이렇게 신문지에 사가 요거는 좀 상한 것도 있는데 요거는 상하네.
이 마늘 좀 특이하게 생긴 것 같아요, 선생님.
천마라 그러대. 이거 안동에서 아는 스님이 일 년에 한 번씩 보내주시는데 모르겠어요.
네.
뭐 저는 뭔지 뭐 장마 천마 막 이래 사태요.
네.
근데 이게 사실 뭐 하기가 굉장히 복잡해요. 이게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아 가지고 응, 그런 부분은 좀 있는데 뭐 어때? 칼로 깎으면 되고 뭐 그렇지 뭐. 안 그래요?
네.
안동 특산품이잖아, 마가.
음.
미끌미끌 그게 좋은 거라며.
예, 예, 예. 근데 카레 넣어도 괜찮아요?
이거 익으면 아무렇지도 않아요. 생거일 때 미끌거리지.
브로콜리 엄청 크다.
이, 이게 이렇게 소쿠리 담아놓고 한 개에 얼마나 그래서 내가 큰 거 골라왔어.
네.
한 입 정도로 조금 잘라야 될 것 같아. 표고 우린 국물을 다시마 국물하고 조금 합해서 한 번만 끓여 놓을게요. 이따가 넣을 거예요. 이것도.
조금 납작납작하게 써는 거예요.
너무 뭐라 그러면 딱 예, 하는 것보다는 이게 숟가락에 올라갔을 때 골고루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요? 이렇게 해서 데칠 거는 데치고 좀 일단 썰어 놓을게요. 요즘은 이거를 다 갈아서 쓰대요, 많이. 그러니까 나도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.
카레 써니까 이게 익기도, 익히기도 편하고 먹기도 좋겠네요.
예, 그럴 것 같아.
네.
한 냄비 되겠는데. 감자는 생각보다 이게 잘 익어가 조금 풀어지더라고. 그래서 조금 약간 다른 것보다 두껍게 거의 배 정도 굵기로 썰었어요. 이거 카레밥 할 건데, 어, 이게 묵은 콩이면 한번 삶아서 넣어야 돼요. 이 껍질에서 약간, 약간 떫은 맛인가 뭐 그런 게 나와요. 그런데 이거는 햇거라서 올해 처음 나온 거라서 그냥 넣고 밥을 한번 해볼게요. 브로콜리 데치려고 소금을 좀 넣었거든요.
아유, 색깔 예쁘다. 버섯하고 다시마 끓인 물을 바로 넣지 말고 이렇게 살짝 건져서 걸러서, 네. 올리브입니다. 연근의 아삭함이 좋지요.
네.
근데 이게 빨리 익고 늦게 이 성질이 <laughs> 당근하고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좀 단단한 걸 미리 볶아서 음식하고 안 맞는 것 같지 않나 싶어서. 굳이 볶을 필요가 없잖아. 막 부드러운데 뭘. 그리고 이게 볶다가 보면 색깔이 슬쩍 갈 수도 있고 하니까 마늘 될 수 있으면 그냥 써도 맛 자체성 뭐라 그럴까, 자체가 너무 맑은 음식이잖아. 표고는 서보니까 소금에 하면 맛이 없어요. 개인적인 생각인데 저는 표고는 소금에 안 볶아요. 항상 집간장보다는 진간장이 더 좋은 것 같아서 대체로 진간장을 써요. 표고는 후추를 넣어야 맛이 배가가 되는 것 같아. 이거 순, 순전히 제 입맛입니다. 저는 뭐 과학적 뭐 그런 거는 저는 없이 모릅니다. 그냥 우리가 먹는 대로지. 마는 볶아도 되는데 여기에 기름도 많이 뜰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마는 안 볶습니다. 그냥 넣을게요. 마 자체의 성분이 너무 맑은 음식이라서 맑은 그대로 쓰고 싶어서. 이거 지금 삼 인분은 넘겠죠? 이게 하나가 일 인분일까?
네, 육 인분이래요, 얘가.
오, 딱, 딱 맞았네. 그, 뭐라 그러나. 파인애플을 생거보다 이게 쓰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응. 한 팔 등분 자르면 돼. 파인애플 그 국물인데 이거 약간 단맛 좀 나게 하려고 조금 넣을게요. 어휴, 이게 가루 카레를 마지막에 좀 넣으면 훨씬 더 맛이 깊이가 있고 향, 향도 좋거든요. 그래서 가루 카레를 조금 넣을게요. 고형 카레만 쓰는 것보다 이걸 조금 넣으면 맛이 훨씬 깊대요. 다 된 것 같아요. 사실 약간 이 채소들이 씹히는 게 좋지 않아요? 아니, 마지막에 퍼고 얹을 거예요. 조금만 넣고 요거는 나중에 퍼고 얹. 아이고, 그렇지? 요거만 한 방울 해야 돼.
잘 먹겠습니다.
먹어보고 양 저기 카레가 적으면 더 먹으면 돼.
네. 음. 스님, 카레 맛이 엄청 진해요. 폭신폭신하게 씹히는 건 뭐예요, 스님?
여러 가지가 있어서 자기가 알아맞혀야 돼. <laughs>
콩인가? <laughs> 연근은 정말 아삭아삭해요. 스님, 이거 무슨 콩이에요?
땅콩,
네? 되게 맛있다.
햇땅콩.
저는 땅콩이 이렇게 붉은색인지 몰랐어요. 그래서 아까 땅콩 까시는 거 보고도 이렇게 생각 못했어. 음. 버섯은 말캉말캉하고 식감 정말 다양하네요. 스님, 버섯이 새송이 버섯만 들어있어요? 표고도 있어요? <laughs> 스님, 맛이 피는 맛이 고구마 같아요. 고구마보다도 부드러운 것도 같고 신기한데요? 마가 익은 맛이? 파인애플이 정말 상큼해요. 어, 이거 사실 저는 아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무슨 뭔가 입안에서 톡 신선한 게 터지는 맛이에요. 어, 맛있다. 이 카레는 채소가 너무 많아서 밥보다 채소를 많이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, 스님. 음. 스님 맛있게 먹었습니다.